다 가위바위보 수고!
아, 네. 나 가위바위보 이긴 적이 없어.
어, 왜 못하냐고!
하지만 오프 뽑았죠? 한 장에.
인정함. 멀리건 하나?
멀리건 네 장. ladder를 잡았지만 난 ladder가 싫었다.
이 덱은 ladder 안 맞쥬?
오, 잠깐만. 대기가 궁금해졌어. <laughs> 내가 멀리건을 한 장 더 했더라면.
<laughs>
어허, 어허.
세너 백카드 다시 드로우.
뱅가드. 아, 내 draw에 모든 게 걸려있어.
열심히 드로우해.
이 draw에 모든 걸 건다. 호호, draw ride.
아예 없어?
아, 있긴 했는데 애매해가지고.
마셨구나.
일단은 soul charge랑 draw ride인데 draw부터 하겠습니다. 오, 나쁘지 않아. 그 다음에 soul charge 일.
소울차지.
이상, 비상, 턴엔드요.
엔딩이에요. 트리거 던질게요. 아, 맞돌이 라이드 만들어.
비상사태요.
후공이라서. 아, 나 후공 이제 세 번째 보여주네. 예헤. 많이 봐라. 나 많이 가져올게.
후공을, 후공이 하고 싶어요.
<laughs> 팔천백이요.
이 아이는 no guard.
드라이브 체크.
이 아이는 후공을 알까요?
노트리거. 엔드요. <laughs> 아, 가요 유셨어야죠.
어, 슬프다.
어.
등장 시 패 하나를 soul에 넣고 덱 일곱 장 보고. 하하, 선택지가 없군요.
왜 또 없죠?
나머지가 다 trigger거든요.
아하, 레더 있네요.
아니, 카운터 gimmick 없잖아.
<laughs> 어허.
어허. 어, 이거는 음, 아, 뭐 할 게 없네. 에헤, grade 일 attack.
No guard.
Drive check, 크리파워 vanguard.
체크 heal trigger. 아, sudden one.
네.
Draw trigger.
어씨, 턴엔.
들어갈게요. Draw. 어, 패가 많아졌잖아. 개꿀.
어째?
Ride 얘는 우선 그냥 원드로만.
네.
아, 맞돌이에요. Call. Call.
아, 시작부터 부딪히려고.
Call. 인설 스킬 두 장 보고. 오케이.
뭐지?
쌍클이었어요.
오, 오, 행복해.
마땅히 돌아온다. 만 뱅가드.
막아야 한다.
막으시죠 그럼.
오천, 아, 잠깐만, 딴 거. 오, 오, 오천 가드.
예. 만 어떻게 하면 스킬? 퀵실더 소로 집어넣고 원드 걸게요.
네.
에헤.
만 오천 가드.
드라이브 체크. Critical 전부 이쪽에.
아니!
이만 crit다!
No guard.
와, 이걸 막아주네.
막을 수 없다.
인. <laughs> End요. 아우, 모델 잡다. 개꿀.
용서할 수 없어.
아, 용서할 뭐 할 거죠?
Ride. 스킬 덱에 다섯 장을 보고
용서할 뭐 할 거거든요?
shuffle이요.
<laughs> 아무것도 없었나요?
정말 정말 싫다.
<laughs> 싫더라. 나 정말 재밌다. 에헤헤.
등장시 스킬 덱에 다섯 장을 보고
아, 저 너무 개사기 카드야.
할 수 있는 게 이거밖에 없는데요.
앨리스를 넣을 수밖에 없는 게 슬프다.
넣으면 되죠.
어차피 저거 나올 일이 없을 거야.
슬프군.
음, 이러면은 call 했고 call 했을 때 스킬로 저는 파워 플러스 오천.
네. 오.
그러면은 만 팔천으로 rear guard attack,
받을게요.
만 이천으로 vanguard attack, twin drive 진행할게요.
들어가도 할게요. 네.
First, second 없음.
체크. 모서리요. 모자르다니.
해가
든든하다.
그러면은 만 구천 가
만 칠천.
음 선택지가 없구나.
또 뱅슈테락이요?
하고 한 다음에 하니까 만 칠천으로 rear guard attack
받을게요.
하고 attack 종료 시 counter blast 일, soul blast 일 하는 것으로 soul에 넣고 soul에서 grade 삼 이의 카드를 call합니다.
네. 카운터 소울에서. 네.
똑같이 후열의 효과로 파워 플러스 오천 할게요.
네.
다음 skill grade 삼 나이트메어, 아, 머크로이드가 soul에 들어갔을 때 counter blast 일
이거 바로 한다고요? 이거.
패에서 두 장을 버리고
네.
soul에서 grade 이를 ride
아, 이거는 설마 그건가요?
하면은 이만으로 vanguard요.
이거 저한테 서철 주셔서 그런가요?
아, 팔체크 하지 마세요.
좀 더.
아, 있어.
얼마요?
네, 이만이요. 만 오천 가드.
여기 드체크 하나요?
안 해요.
아, 그래요?
마이너스 일이라 없어요.
아하, 바보군요.
네.
이거마다 할게요.
그러면 turn end 시 퇴각하고 counter charge하고 soul에서 grade 삼 하나를 카드 가져오고 turn end 하겠습니다.
네. 네. 턴 받을게요.
네.
와, 부럽다. 아, 고민 좀 할게요.
네.
서철을 해야 된다고 내가?
Ride 하실?
이게 그리기 다시 ride 할게요.
어허!
<laughs> Ride 스킬 세 장 먹어.
이상사태.
<laughs> 클리어 콜. 이제 아래로. 아, 만돌이잖아. 어허허. 콜 배틀 할게요. 구천으로 vanguard요.
음, no guard 일 등.
음, 만 vanguard요.
만 오천 가드.
드라이브 체크. 드리거 attack하면서 스킬 normal unit 두 장. 그리고 soul charge 일하고 파워 플러스 오천, 만 오천 vanguard요.
No guard 일 등.
네. 와, end 할게요.
이 draw의 모든 게 완료다. 네. 아,
아, 다시 나오네요. 님 초월 언, 언제 사는 건가요?
글쎄요. 다섯 장 보고 오씨, 망했다.
히히히히히.
아까 그 다섯 장이 다시 나왔어.
<laughs> 그 크리크리 오트인가 설마?
네.
<laughs> 아, 비상 비상.
이상. 죽었다.
죽어라.
음.
아, 님 카울이 많네요.
콜. 전화해두고 만 팔천으로 rear guard attack.
알겠습니다. 자꾸 리어 자르지 마세요.
왜? 어때서요?
너무하네요.
만 이천 vanguard.
노가드?
여기서 크리 뜨면 죽음.
네.
아, 아.
아싸. 이저희가 님 저 죽는다면서요. 안 죽을래요.
이만 이천으로 rear guard.
아, 너무하네.
Turn end. 저 죽, 죽을게요.
들어갈게요. 라이트요.
죽을래. 아니,
<laughs> 오스트요.
아, 상상한 최악의 사태가 나왔어.
아! <laughs> 초월할게요. 아, 맞돌이잖아. 라이드 스킬 카운터 블래스트 파워 플러스 일만 드라이브 플러스 일이요. 왜 오스 뽑을 수 있죠, 니마?
아, 안 나옴.
왜요?
내가 그만큼 대가추를 못함.
아, 그래요?
아, 첫 번째 노가다 할 텐, 아, rear, rear rear 백이구나.
예? 네, 리얼 백이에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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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언할게요. 백에 노가다하고 삼크리로 뒤질게요.
<laughs> 알겠어요. 콜. 아, 힐 뽑을 수 있죠. 왜 그래요?
아, 님 크리 나온다에 내가 검.
아, 콜.
하셈.
콜.
아, 힐 없어, 힐 없어.
콜 배틀할게요.
빨리 하셈.
이, 일, 두 장 던지고 포사이라폰 오천 할게요.
망가지죠?
만, 아니, 오천 가드요.
아,
아하, 오천 가드예요. 여기 만 팔천이에요.
어, 만 오천 가드.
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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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
와, 와, 노가드예요.
딸깍!
에, 알아.
알겠어요.
크리, 크리 나옴.
세컨드, 서드. 크리 안 나와.
와, 이게 안 나온다고?
이게 안 나와.
힐, 파워, vanguard.
아씨, 재미없나?
아, 크리 없음. 뒤집.
<laughs>